원비, 원엠, Wonders 숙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비, 원엠, Wonders 숙제의 경우 크게 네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예습을 위한 Wonders 본문 읽기, 그 다음 부교재인 Wonders Lesson Plan에 있는 숙제 풀어오기, 그 다음 부교재에 있는 vocabulary list에 있는 단어 외우기, 이 세 가지는 다 예습용입니다. 그리고 복습용으로 shadowing하기, 본문 shadowing하기가 있습니다. 진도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원비 진도표입니다. 원비랑 원엠 진도표는 똑같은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원엠 학부모님들은 이걸 보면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진도표를 보면 크게 homework라고 되어 있는 글씨가 보이고요. In class, 수업에서 하는 내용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책 이름이 써 있어요. 워크샵이란 책과 lesson plan이란 책. In class에도 마찬가지로 워크샵에서는 무엇을 배우고 그리고 lesson plan 안에서는 무엇을 할지가 적혀 있습니다. In class 쪽에 삼월 사일 첫날 진도를 봤더니 교재 워크샵의 팔 페이지부터 이십삼 페이지까지 배운다. 그리고 lesson plan 안에서는 week one phonics 스펠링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숙제는 워크샵은 팔 페이지부터 이십삼 페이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다 읽기입니다. 읽어만 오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lesson plan에는 보면 activity가 계속 있는데 이 activity는 풀어오기입니다. 문제를 풀어오게 되어 있어요. 풀어오기. 교재를 잠깐 같이 볼까요? 첫날 팔 페이지부터 구 페이지까지 한다고 되어 있었거든요. 여기서부터가 팔 페이지입니다. Week 원의 첫 페이지고요. 십 페이지, 십일 페이지에는 words to know, 알아야 될 단어들이 나옵니다. 단어가 다섯 개밖에 나오지 않죠? Again, help, new, their, use. 자, 이 단어들 한번 읽는 거고요. 십이 페이지, 십삼 페이지에서는 phonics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short e를 배우는 거예요. 짧은 e. 이 단어들이 다 S 사운드가 나는 겁니다. S 사운드. 예문도 있고요. 또 단어들이 또 나오죠. 십사 페이지부터 이제 본문이에요. 숙제는 팔 페이지부터 이십삼 페이지까지 읽어오는 거였으니까 책을 읽어오면 됩니다. 여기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단어들은요, words to know에 나왔던 단어들입니다. 여기가 여기까지 해서 이십삼 페이지예요. 이거를 이제 책을 찬찬히 읽어서 내용을 파악해 오는 겁니다. 이게 숙제인 거죠. 자, 이번에는 lesson plan을 보겠습니다. Lesson plan 숙제도 있었죠. 첫날 activity 일, 이, 삼 하는 거. 자, lesson plan을 보면요. 처음에 뭐가 나오냐면 Vocabulary list, 단어장이 나와요. 제가 원비 원엠 Wonders에 대한 숙제 얘기할 때 처음에 본문 읽는 거 있고 lesson plan activity 풀어오는 거 있고 그 다음에 단어장 리스트에 있는 단어 외우는 게 있다고 했습니다. 이거를 반드시 외워줘야 돼요. 이 리스트에 있는 단어들을. 보니까 처음에 unit opener가 나오죠. Unit opener는 각각의 책을 유닛이라고 부르는데 책 처음에 한 번 나옵니다. Unit opener에 있는 단어가 정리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words to know 요게 나오는데 여기서부터 외워야 될 단어들이 나오는 겁니다. Vocabulary list 외워야 될 단어들이 words to know부터 나오는 거예요. 이건 필수적으로 외워야 되는 단어들, 책에서 나왔던 것들, 요것만 시험 본다고 말씀드렸었죠. 그 다음에 십사 페이지부터 이십삼 페이지 본문이에요. 본문에 나오는 단어들 중에서 words to know에는 정리가 되어 있지 않지만 아이들이 알아야 되는 단어들, 그 단어들을 정리해 놓은 겁니다. People, head, block, cross, sniff, vet 이런 단어들 중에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외워야 돼요. 여기 있는 단어들까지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시험을 보진 않지만 꼭 외워야지 아이들의 실력이 늡니다. 추가 어휘는 본문과 words to know에 정리되어 있지 않은 하지만 다른 페이지에 있는 단어들을 정리해 놓은 겁니다. 대표적인 게 파닉스에 있는 단어들을 정리해 놨어요. 자, 이제 단어가 끝났고요. 그 다음에 activity가 등장합니다. 이게 바로 homework예요. 숙제를 풀어갖고 와야 되는 거. 첫날 숙제가 activity 일, 이, 삼였죠? 그거를 풀어갖고 오면 됩니다. 내용을 봤더니 어휘에 대한 게 activity 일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직접 아이들이 words to know에 나왔던 단어들을 써봐야 됩니다. Activity 이도 숙제였죠. 이것도 어휘인데 아까와는 다르게 crossword, crossword, 그죠? 낱말 맞추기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 밑에는 두 단어 중에서 고르는 것도 있고요. Activity 쓰리로 가면 파닉스 숙제도 있습니다. 수업 시간에 words to know도 배우고 파닉스도 배우잖아요. 본문까지. 아, 그래서 여기까지 숙제예요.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소리가 중간 소리가 다른 걸 골라라. 거기서 동그라미 쳐라 라는 거죠. 뭐 A는 ten, B는 man, C는 part 정도겠죠. 그럼 파트가 다른 거니까 여기에다 이렇게 동그라미 쳐오면 돼요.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중간 소리가 같은 거를 고르래, 고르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두 개 고르라고 했으니까 두 개의 동그라미 치면 되겠네요. A는 pig, B는 bed, C는 bread. 그럼 얘하고 얘 이렇게 동그라미 치면 될 거예요. 그 다음 삼 번 같은 경우에는 매칭하는 것도 있고요. Rhyming이라는 거는 운 맞춘다고 하잖아요. 맨 끝소리가 같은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L 소리가 나고 얘는 at 소리가 나고 얘는 ad 소리가 나고 얘는 S 소리가 나니까 여기서 이 A, B, C, D의 단어들처럼 그렇게 끝나는 것들을 고르시면 돼요.
이게 이제 activity 쓰리였고요. 사하고 오는 두 번째 주 수업할 때까지 해와야 되는 숙제입니다. 마찬가지로 어휘 숙제가 있고요. Activity 오는 본문에 있었던 내용 이해에 대한 문제입니다.